바람도 안 불고 기온도 한 10도 정도 된다고 하네 아멜리아는 오늘도 안녕 <laughs> 안녕 아멜리아 아이 좋아 아가 제말로 가자마자 타자

밥을 줘라, 밥을 줘라. 오이 오이. 이제 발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발 전체를 사용해서 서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여기 하체, 여기 허벅지랑 골반에 힘이 세지고 여기 허리 라인도 힘이 이제 세져서 잘서 있어요. 오. 아멜리아 그렇지 와 어깨 힘도 샜었어요. 아이띵야. <laughs> 안녕. 과자를 <laughs> 얼마나 잘 먹는지 어? 아이고 아이고. 무 아, <laughs> 아까도 화상통화 했거든요? 저 일할 때? 이거 봐 아까 밖에서 화상통화 하는데, 아멜리아랑 리오. 닮았나? 안 닮았나? 닮은 듯? 안 닮은 듯? 비슷한데. 너도 보고 싶어? 여기. 누구야? 리오! 리오! 리오 여기 있어, 그치? 오! 어딨어? 어딨어, 리오? 리오 어딨어? 오 이게 뭔지 알고 쳐다본다, 이게 신기하네 이게 뭐야? <laughs> 박수! 박수! 그렇지! 같이 박수! 박수! 이제, 아멜리아가 쳐다보는 눈빛이 뭔가 아는 눈빛이야. 그러니까, 눈망울 자체가 본인이 어떤 걸 원하는지 표현해주고 있어요. 갖고 싶다, 안 갖고 싶다, 이런. 아빠, 안녕. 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딸, 일로 와. 우리 딸, 일로 오세요.

네, <laughs> 프랑스 분들도 저희 거 보고 있고. 비카, please make the video with Russian. But I do have 아. a Russian, my my own Russian channel. 비카 러시아 채널 따로 있어요. 어, 비카가 운영하고 있는 러시아 채널이 있으니까. 비카. 어, 그럼 비카 치면 돼요. 비카라고 유튜브에 치면은 비카의. 어, v I C A. V I C A. Oh, no, 야너뭐 yeah, no, V I C A 야 yeah, so yeah. 그러면은 비카 채널 검색하실 수 있어요. 예. Yeah. 저희 항상 이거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커멘트 남겨주시면 저희가 늘 체크해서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Yeah. Yeah, yeah, yeah. 패스 영상이네. 저희가 커머셜 그러니까 협찬 P P L 영상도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 영상들을 통해서 아멜리아랑 비카랑 리오랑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연락을 주셔서 항상 감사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구독자 분들이 그 영상을 봐 주실수록 그 기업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저희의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좋은 영상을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기분좋게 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땡큐 아멜리아 양말 오 o h yeah, and then I speak i n g h i s because you can understand. b e c a u 가 러시아 말을 못해요. 저희는 사이판에서 만 o 기 때문에 비카는 저에게 영어나 한국어로 얘기를 해줍니다. 저희 러시아 말을 빨리 배워야 되겠다. 샤워 끝났어요. 이 반듯하고 정갈한 이 머리 아멜리아원투쓰리 이제 아빠가 재롱 떨면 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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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시간이야 굿나잇 아멜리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슈 <laughs> 안녕 많은 분들이 제일 하고 싶은 게 이거래요 아멜리아 폴 고집기 쭈이 쭈이 어 e 쏘 i j so sorry. <Rud sip it for you> I'm so sorry. a m a n g y a 이 u s t e a 아 Who's there? That door. <laughs> <laughs> nag <Langan -luck. laughs> nag. <Langan -luck coughs> uh, oh, she can bite. Oh, she <coughs> bite in pain. bite she pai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